어.
고솔.
그럼 큐브 돌릴 부위가 진짜 거의 없는데 이제?
오 33퍼작 해야지.
상하이 가엘리, 상하이 가엘리. 그 네가 해보고 말해, 씨발.
<laughs>
그래.
어.
상하이 기대값 400억일걸?
에스텔라를 해야 될까?
장난해?
어.
팔벨은 왜 써? 몽벨을 해야 되는데 그럼?
몽배 안 하겠다고 선언하던데 탈배하더니.
22 가면도 해야지. 그렇지.
혹은 팔벨 성공한다니 갑자기 건방져졌네. 여명 30퍼작도 안 하고.
아니, 지금 얘 때문에 지금 고민 중이야.
다른 애들에서 잘 떴으면 끝이지 뭐.
아니 또 놓쳤어. 음.
야, 레큐로 밀까? 나?
아니,
아니야, 그거. 좀 뭔지 알아. 근데 그렇게 맛이 없어.
스펙 다운이 더 짜증나. 불큐 맘 편하게 할 수 있잖아. 불큐는.
많이 불편해 불큐. 나 울 것 같아. 나 같은 메린이.
배지, 배지 마도 그거 효과가 뭐야?
방무 10퍼래. 월요일마다.
아, 그래?
월요일마다 보공 10퍼 이런 거 넣어주지.
최종템 1% 조금 더 올랐나? 좋은데?
음.
다른 데서 아껴봐야지.
그럼 뭔데? 뭐로 한 거야?
음.
뭐 뽑으려고?
그라.
쌍수?
호솔.
제발 좀.
레투다 아이온.
호은이 저거 뭐냐? 환산 몇이야? 해봤어? 최근 거? 이번 이벤트 다 해서?
응.
안 해봤.
안 해봤는데?
최근 거 다 하면 한 6만 후반대 나오려나? 6만 후반대?
아니, 아니.
마약 빠져서 못해 6만 후반.
그러니까 오늘자까지 이제 따지면.
다음 쉐스 이텐.
기준들 시간 어떻게 걸려? 각각? 솔플.
솔프 안 해봤어.
해방하고 나서만 솔플 했었나?
아니, 나 저기 조이딩이랑 둘이 가는데,
아, 애초에 솔플은 해본 적이 없어, 그러면?
음.
레투다 엠버. 다음
말 솔플 하면은 433 될 것 같아.
응.
레투다 엠버.
어?
음. 433.
그 다음은 웹헙 래피드.
레투다 5초 대 입장.
딜러 4분 걸려? 개센데. 아,
아,
4분이 되겠냐, 이 녀석아.
<laughs> 나 갑자기 433면, 4억들이면 12분 이상.
시너지 없이 분당 40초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글로리 익텐.
응. 에? 분당?
응.
아니 극대수.
아니, 그러니까 4분 만에 잡으려면.
아 4번 4번 4분만 잡으려면.
45층 깨면은 리테.
어, 보통 한 7만 대나 8만 대가 그러지 않나?
쓰면 안 돼용.
관장?
안 돼.
46층에서.
안 되나?
응.
9만 대면 돼?
스인미 레투다.
9만이면 비빌만해.
음, 1캐 끝? 설마 오디오 1캐 지금까지 한 거야? 도와달라 하지, 그거는. 1캐는 도와줄 수 있는데. 불둘은 나도 뭐,
희축 익텐 엠버 래피드. 링썸 들고 노바 도미니언 일루전.
아, 그 마커랑 좀 체감 얼마나 돼?
잠깐?
응.
다음 리레 쉐스 아이온.
어 일단 우루스랑 수로는 정신 나갔어.
뭐랑 뭐?
우루스랑 수로. 우루스, 수로, 더스크 이거 세 개는 정신 나갔어 그냥.
아, 울, 아, 울.
리레 쉐스 아이온.
아, 더스크에서 마커 다 맞으니까, 와, 지리긴 하겠다.
어.
거의 그냥, 한 번, 클릭, 클릭, 클릭 한 번으로 엄청 세진 거니까.
크라이시스 크오솔 글로리 익텐 레투다.
뭐야, 무릉치고 있구나.
조용 조용.
응.
다음 웹헙 엠버 래피드. 꺼졌어 쓸뻥. 웹헙 엠버 래피드. 이거 다음에 크렘린 끼고 티치 익텐.
응. 끝나면 리테. 음. 리테 노바 레투다. 떨어져서 때리기. 오.
움직임이 빠르고 어둠 속으로 발버둥 쳐라.
그다음 랩업. 글로리 익텐 엠버 래피드. 글로리 익텐 엠버 래피드.
어둠 속으로 발버둥 쳐라. 받아라. 어둠의 분신이여. 힘을 어둠의 권세 힘이 늦었다. 어둠 속으로 발버둥 쳐라.
그다음에 링썸 쉐스 도미니언 일루전. 도미니언 일루전.
막이 오른다. 손쉬운 먹잇감. 어둠 속에서 깨어나. 그림자의 힘을 느끼게 주지. 힘을
리레. 리레 익텐 레투다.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어둠의
그래서 웹 존나 보네 씨.
힘을 집어삼켜주지.
보스 슬레이어 들고. 그 다음에 웹업. 웹업 엠버 래피드 스티치.
집어삼켜주지.
웹업 스티치 엠버 래피드.
어둠 속에서 깨어나. 힘을 죽음을 맞이해.
다음 크라이시스야.
움직임이 빠르고
1피 바꾸고.
어둠 속에서 깨어나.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크라이시스, 노바, 시축, 글로리, 익텐, 레투다.
터졌다.
숨바꼭질을 시작해볼까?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노바 시축 글로리 익텐 레투다.
움직이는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다음 리테 코소 라이온. 리테 코소 라이온. 코소 라이온. 아이온 터트리지 말고.
손쉬운 먹잇감. 이미 늦었다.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힘이 늦었다. 눈을 떠. 이미 늦었다. 받아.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다음 리레. QS 익텐 도미니언 일루전 레투다 엠버 래피드.
주제를 알게 해줘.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QS 익텐 도미니언 일루전 레투다 엠버 래피드. 이거 그냥 풀극딜 아니야 이 정도면? 바로 입장에서 링썸 글로리.
속이여. 집어삼켜주지. 움직이는 어둠. 움직이는 어둠.
음. 웹업 익텐 레투다. 노바 쓰고. 나이스 하잖아요.
몇 번째 치는 거야?
집어삼켜주지.
16번째.
어둠의 분신이여.
<laughs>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어둠 속에서 깨어나라.
다음 리테야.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아이온 아이온 무적비 글로리 엠버 래피드 슬래시 익텐.
집어삼켜주지.
뭐냐, 안 도네.
어둠의 분신이여, 일어나라. 손쉬운 먹잇감이여.
다음 크라이시스야.
눈을 뜬 힘은 늦었다. 집어삼켜주지. 힘은 늦었다.
크라이시스 스임미 시축 섀도우 스피어. 스임미 시축 섀도우 스피어.
먹었지. 힘은 늦었다.
크라이시스 터졌고.
그림자의 손길을 느끼게 해. 어둠의 권세. 힘은 늦었다. 손쉬운 먹잇감이야.
음음. 리레 익텐 도미니언 일루전.
어둠의 전율을 느껴라. 어둠의 분신이여, 일어나라.
리레 익텐 도미니언 일루전. 음. 링썸 스티치 레트다 엠버 래피드. 여기 끝나고 슬뻥 꺼야 돼.
어둠 속에서 발버둥 쳐라. 숨을 곳은 없다. 힘은 늦었다.
링썸 스티치 글로리 레트다 엠버 래피드.
손쉬운 먹잇감이야. 힘은 늦었다.
팔랑크스 좋아 보이는데?
어리석은
이거 끝나면은 슬뻥 끄고 리테 익텐 아이온. 리테 익텐 아이온. 뭔가 느린데?
손쉬운 먹잇감이야.
빠른 건가?
그거보다 인펜트리가 훨씬 좋지 않냐?
움직임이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라. 어리석. 힘이 늦었다. 받아라. 집어삼켜주지. 받아라.
크라이시스 크오솔. 익텐 레투다 엠버 래피드. 다음에 쉐스랑 시초까지 써야 돼.
어둠의 분신.
노바 크오솔 익텐 레투다 엠버 래피드 섀도우 스피어 시축까지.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라.
조금 뒤에 쓰는 게 나을 듯 시축은? 아, 지금 써도 되겠다.
힘이 늦었다.
지금.
어둠 속에서 깨어나. 어리석, 어리석.
다음 링썸 글로리.
그림자의 깨부수지.
보스 슬레이어 안 쓴다 그랬지?
집어삼켜주지. 어리.
응, 글로리 쓰고. 링썸 글로리야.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라.
시축 안 써 근데?
힘이 늦었다.
음.
움직임이
아 그래?
어둠의 경식이
산 거구나 그거.
집어삼켜주지.
오. 리레 스윗미 일루전 엠버 레투다 도미니언 래피드.
어?
깼다 이건.
와, 지린다. 처음 끼는 거지, 만약에 깨면.
리레 스윗미 일루전
숨바꼭
야, 야, 리레, 리레.
엠버 레투다 도미니언. 리레 리레.
어?
집어삼켜주지.
난리 날 뻔.
소멸.
일격 안 나오겠지.
받아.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
와,
나이스!
와,
고수.
와, 너무.
이건 내가 리레콜 안 했으면 못 깼다. 인정?
인정합니다.
먹어치워. 집어삼켜주지.
야, 근데 시그너스 재밌어 보이는 게
수호를, 수호를 깼는데 어떻게 클리너?
팔랑크스가 <laughs> 아니 팔랑크스가 저 밀격 잘해주네. 66층 안 돌아다니는 거 좀 부러운데?
폴랑크스가 밀어주는 거야?